하이브가 오늘 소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침에 600원 올라가는 그런 흐름도 좀 보여줬는데, 그러면 오늘 이 하이브가 왜 상승을 했는지 상승 이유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궁금하시다면 이 방송 보시면 답이 나오실 겁니다. 자, 오늘 보시면 이런 기사가 좀 하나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기업 아이리스 에너지 4분기에 나스닥 직상장 추진한다. 호주 소재 재생에너지 사용 비트코인 채굴기업 아이리스 에너지가 나스닥 직상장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다. 오는 4분기에 직상장할 것이다 예상이 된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소재 50메가와트 데이터 센터 재생에너지를 활용해 비트코인 채굴기를 가동하고 있다. 근데 이런 기사가 계속 나왔어요. 알게 모르게 채굴기업 상장러시. 자, 뉴욕의 본사를 비트코인 채굴기업 그리니지의 모기업 또한 상장을 위해 나스닥 상장사 서포트닷컴과 합병 계획을 진행했다. 암호화폐 채굴과 호스팅 서비스를 함께 운영하는 텍사스 소재 코어 사이언티픽도 2021년 8월 나스닥 상장사 파워 앤 디지털 인프라와 인수합병과 인수계약을 체결했다. 그리고 펜실베니아에 본사를 둔 스트롱홀드 디지털 마이닝 또한 사업 확장을 위해 1억 달러가량 기업 공모를 시작했다. 자, 이 채굴 기업이 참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암호화폐 채굴 기업들이 나스닥 상장 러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하이브는 과연 이런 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하이브는 탈중앙을 핵심 의미로 2020년 3월 20일 출발한 그래핀 기반의 소셜 블록체인, 그래핀 기반의 소셜 블록체인인데 이게 채굴기업 보시면 캐나다 채굴기업 하이브 블록체인 나스닥 상장 확정, 벌써 상장을 확장을 시켰습니다. 블록체인 외에 암호화폐 채굴기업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미국 나스닥 상장 승인을 획득했다고 17일 밝혔고, 앞서 또 다른 캐나다 채굴 업체 비트팜스도 지난 5월 나스닥 상장을 받은 뒤 오늘 21일 정식 상장이 됐다. 자, 올 초에 나온 거 보면 채굴기업 카나로부터 6,400대 채굴기 구매, 이때 얘기가 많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게 맞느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것이냐. 떨어졌죠, 실질적으로. 근데 또 올라왔어요. 연내 해시파워 1000PH-S에 달할 것으로 얘기했는데 지금 훨씬 더 넘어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하이브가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하이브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뭐가 된다? 이런 부분이 장점으로, 그리고 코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죠? 차트 한번 볼까요? 자, 하이브 차트입니다. 하이브 차트도 이렇게 길게 이렇게 보시면 얼마까지 갔었습니까? 1200원까지 갔다가 지금 600원 전후대. 어떻게 보면 가장 일반적인 코스 정도. 근데 거래량이 어떻게 됐죠? 지금 한번 보이십니까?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실려버렸어요. 그 하이브가 나스닥 상장한 소식은 6월달이었습니다. 그죠? 6월달이었었는데 그때는 하락 시기. 근데 오히려 여기서 거래가 많이 실렸다. 여기서 뭔가를 어쨌든 시동을 걸었다고 봐야 되지 않겠나. 지금은 요렇게 어떻게 보면 요런 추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끝을 향해서 위로 펌핑이 나올지 밑으로 펌핑이 나올지. 근데 제가 가상이든 주식이든 그래프 모양 똑같다 얘기 드렸습니다. 그죠? 좀 부담은 됩니다. 손절가 놓는 부담은 좀 돼요. 손절가 놓는 부담은 조금은 되지만 여기서 짧게 본다면 이쯤, 여기쯤 이렇게 보고 채굴기업 러시 계속 나오고 또 채굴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 회사의 실적은 올라가겠죠. 이런 관점 좀 보신다면 이 하이브란 코인 관심 있게 좀 볼만은 하다. 다만 손절가 범위가 조금 너무 넓다. 그죠? 그래서 짧게 보면 여기에서 좀 보고 다시 여기서 재매수 여부를 좀 봐야 되지 않겠나. 하이브도 저도 제일 처음에는 이 그래핀, 뭐 그래핀, 그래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안에 내용을 파고 보니까 저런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쨌든 다른 코인에 비해서는 뭔가 무기를 하나 더 갖고 있다면 조정을 받든 내려오더라도 심적 부담은 좀 덜하지 않겠나. 그래서 하이브 코인 한번 눈여겨보자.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불려 단톡 공간 만들고 있는데 특히 매매 힘드신 분들 오셔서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은 항상 뭔지 아시죠? 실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